잘 됐던 때가 있었어요.
네.
2014년도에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잘 돼요. 그때가 사실은 2014년도까지만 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코미디언을 안 하고 자식들이 있으니까 돈 벌 수 있는 일을 해야 되겠다.
어머니.
아,
최씨.
예,
할머니 오로 갖고 가고 열두 대신 아니시랴. 오냐. 21년도까지는 본인이 무언가는 답답하셨던 수야. 44살에 사사수에 조금 답답하셔야 됐고, 근데 이 지금 조씨 집안을 보니까 벼슬했던 할아버지가 있어요.
예, 예, 네,
벼슬했던 할아버지라는 건 뭐 글을 가리켰다, 아니면 약방을 했다, 검찰 집안이다, 이런 가정이 있어서 우리 윤호 씨가 그 공덕을 가지고 태어났구나.
예, 예,
조상 중에 조씨의, 그러니까 할아버지, 어떤 할아버지는 모르겠는데 그 할아버지의 공덕이 있어서 본인한테는 귀인이 빠지지 않는 형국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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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귀인이 늘 붙어 있어. 근데 윤호 씨가 못 찾아. 응.
예,
그게 그 사람이 귀인인지를 몰라. 계속 놓쳐야 돼. 귀인, 한마디로 나를 끌어주고 이끌어주고 도와줄 귀인이 있어.
예,
근데 매번 놓쳐.
예,
찬스 카드가 계속 와 있다. 그러니까 뭐 누가 뭐 작품을 하든 개그를 하든 뭐를 하든 도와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 예,
근데 본인이 그거를 한 번씩 깨트려 먹는 형국이 있었다 라고 보이고, 22년도에는 말이 거품을 물고 막 달려.
예. 힘들겠네요, 말이.
아니지.
아니요.
좋지. 올해는 경마 말이야. 사람들이 당신을 놓고 돈을 걸고 내기를 해. 본인이 잘 되려면 올해에는 진짜 승승장구가 되는 형국이야. 응. 그리고 윤호 씨는 바지 입은 여자야.
제가 개그 할 때도 예전에 한번 미니스커트에 이렇게 타이즈를 입고 나왔던 적이 있는데 좋더라고요, 약간 기분이. 그 느낌인가요? 제가 그 마음속에 그게 조금 남아있는 건가요?
그렇지. 그리고 우리 조씨 집안에도 본인도 신의 기운이 없지는 않아.
예,
본인이 그래서 두 가지의 길이었어.
예,
원래 개그맨을 안 하셨더라면 우러러보는 사람이 되거라라는 사주야.
예.
나라를 위해 일을 하든지, 아니면 소리 나는 직업.
오,
본인이 뭐 음악이든 미술이든 뭐 연주든, 본인이 이쪽으로 풀어먹든지, 아니면 나라의 공직, 경찰, 소방관, 무슨 뭐 변호사, 판사, 국회의원, 이런 쪽에 일을 해라.
예, 예,
그리고 본인 조씨 집안에는 공들였던 할머니들도 되게 많아. 십자가를 놓고 교회에 잘 공을 들였다든지, 아니면 부처님 앞에 뭐 이런 공덕이 이제서야 조금 나타나.
예, 예.
올수전에부터는 대박이 날 수다. 그리고 내 우리 식구 안에 안정이 들어와. 그래서 너무 좋은 운세를 가지고 계셔.
부모님도 건강하신가요?
네. 나쁜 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해는 투자도 좀 하고.
예. 저 조금 생각한 게 조금 있긴 있거든요, 사실은.
뭐 하셨어?
주식을 살짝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지금 얘기를 들은 게 있어서.
그게 오르막을 좀 올라가실 운이야.
아, 정말로요?
그리고 부동산 쪽으로도 너무 좋아요. 금전운이 받쳐주니까 부동산 운이 들어오는 거야. 내가 어디서 빚을 내든, 내가 뭔가를 하나에서 돈을 벌든, 그러니까 돈이 있으니까 부동산 운이 있지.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또 부동산 운이 들어왔을 때는 본인이 돈도 조금 쟁여놔야 돼, 어느 정도.
예. 맞습니다.
아니, 로또 살 운이, 로또 사서 1등 당첨될 운이 있어. 근데 로또를 안 사고 있으면 그게 당첨되나?
예. 안 되죠. 그럼 제가 이제 항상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잘 됐던 때가 있었어요.
네.
2014년도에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잘 돼요. 그때가 사실은 2014년도까지만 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코미디언을 안 하고 자식들이 있으니까 돈 벌 수 있는 일을 해야 되겠다. 친구한테 가게에 내가 네 밑으로 들어갈 테니까 월급 좀 줘라. 그럼 나 그렇게 일을 할게 라고 얘기까지 다 해놓고 마지막에 시도했던 게 좀 잘 돼서 2014년도에 막 광고도 많이 찍게 되고 그랬었는데 그때 불현듯 생각했던 게 이게 어딜 가도 막 다 알아보고 막 너무 좋아해주고 그랬던 게 이게 쌓이는 눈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눈이 하얗게 쌓였을 때는 온 세상이 다 아름다워 보이고 하는데 이 눈이 녹기 시작하면 흙탕물이 되고 언젠가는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인기, 내가 지금 이 인기도 눈과 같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다 녹더라고요.
네.
그러면 올해도 제가 정말 좋은 운이 다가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를 그래도 조금 최대한 오랫동안 좀
네, 유지하고 지킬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올해는 다 좋은 반면에 사람으로 인해 구설이 날 수가 좀 있어.
예. 예.
그러니까 주변 정리가 깔끔하셔야 돼. 아닌 사람들, 쓸데없는, 불필요 없는 이런 사람들이랑은 좀 거리를 두셔야 되고, 가식과 쇼맨십을 잘 부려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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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식 떨 땐 가식 떨고 쇼맨십 할 땐 쇼맨십 하시고.
예.
윤호 씨 같은 경우는 내가 신강해야 돼.
신강이요? 강해야 된다고요?
내 자신이 강해야 돼.
하, 강하지가 못해가지고.
본인은 본인이 기둥이 돼서 내가 든든해야 뭐든지 조금 시원시원시원하게 사실 수 있는 운세야.
예. 예.
요 부분만 조심하신다면 절대 나쁜 운세는 아니야.
네.
이렇게 점괘가 좋게 나왔으니까 이거를 좀 활용하셔서, 아, 나의 운기가 좋구나, 이거를 꼭 머릿속에 생각하셔서 준비하시고 더 노력하신다면 이게 좀 많이 쌓여.
예. 알겠습니다.
계속. 그래서 나는 22년도가 본인한테는 친구를 만난 형국이야. 그리고 당신 누가 도와줄 사람이 계속 있다는데 놓치지 말아야 돼.
누구시지? 아.
이씨, 정씨, 양씨 이런 쪽의 성을 가졌어.
이씨 이상구.
그럴 수도 있고. 남자. 그리고 누가 본인을 이렇게 야 놀지 마 나와 이러고 본인을 이렇게 한번 끌어줄 사람이 있다.
네.
근데 그게 직장 개그맨 쪽인 사람 같아. 응.
이상구.
응. 귀인은 늘 항상 있다. 당신한테. 돈이 떨어질랑 막 하면 돈이 들어와야 되고 당신이 귀인은 꼭 가지고 있는 수야.
예.
근데 두고 봐. 22년도에는 대여를 낚아요.
예.
꼭 진짜 낚을 거야. 대여 낚고 꼭 또 오세요.
예. 그때 와서 제가 저 어항 깨끗하게 참 청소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아, 처음 듣는 말씀이거든요. 이렇게 올해 좋다라는 이야기를 별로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잘 될 거예요. 진짜로. 올해 빛 좀 많이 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에 제가 아, 나는 뭐 올해 잘 되니까 그런 생각 안 하고, 예, 진짜 작은 것부터 좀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 돼. 노력. 네. 네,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이고, 신난다. <laughs>